자, 오늘도 우리 주님께서 허락하신 새날입니다. 우리 다 같이 찬송가 365장 우리 같이 하시겠습니다. 찬송가 365장 마음속에 근심 있는 사람 주 예수 앞에 다 아뢰어라. 찬송가 365장입니다. 365장 우리 같이 하시겠습니다. 마음속에 근심 있는 사람 주 예수 앞에 다뢰어라. 슬픈 마음 있을 때에라도 주 예수께 아뢰라. 주 예수 앞에 다뢰어라. 주 우리의 친구니 무엇이나 근심하지 말고 주 예수께 아뢰라. 눈물 나며 깊은 한숨 쉴 때 주 예수 앞에 다뢰어라. 은밀한 죄 내게 있더라도 주 예수께 아뢰라. 주 예수 앞에 다뢰어라. 주 우리의 친구니 무엇이나 근심하지 말고 주 예수께 아뢰라. 괴로움과 두려움 있을 때에 주 예수 앞에 여라. 내일 일을 염려하지 말고 주 예수께 아뢰라. 주 예수 앞에 다뢰어라. 주 우리의 친구니 무엇이나 근심하지 말고 주 예수께 아뢰라. 죽음 앞에 겁을 내는 자여 주 예수 앞에 다뢰어라. 하늘나라 바라보는 자여 주 예수께 아뢰라. 주 예수 앞에 다 아뢰어라. 주 우리의 친구니 무엇이나 근심하지 말고 주 예수께 아뢰라. 괴로움과 두려움 있을 때에 주 예수 앞에 다 아뢰어라. 내일 일을 염려하지 말고 주 예수께 아뢰라. 주 예수 앞에 다 아뢰어라. 주 우리의 친구니 무엇이나 근심하지 말고 주 예수께 아뢰라. 죽음 앞에 겁을 내는 자여 주 예수 앞에 다 아뢰어라. 하늘나라 바라보는 자여 아뢰라. 주 예수 앞에 다 아뢰어라. 주 우리의 친구니 무엇이나 근심하지 말고 주 예수께 아뢰라. 아멘. 우리 같이 기도하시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도 새날을 주시고 이렇게 주님 앞에 마음을 열고 찬송하며 나아갑니다. 우리가 참 여러 가지 일을 당하지만 그러나 그 모든 짐을 우리 스스로 짊어지고 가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 앞에 아뢰며 하나님의 도움을 받으며 살 수 있음으로 인하여 감사드립니다. 오늘도 우리의 모든 것을 주님 앞에 맡깁니다. 하나님, 이 시간 오직 주님만을 바라며 주님의 말씀을 들을 때에 하나님께서 우리의 영혼을 새롭게 하여 주시옵시고 기도할 때에 저희들의 간구를 응답하여 주시어서 하나님께서 좋은 것으로 내려주시옵시고 또 우리 영혼의 성령의 충만함을 부어주시옵시고 우리가 영육간에 늘 주님께서 주시는 것으로 말미암아 기쁨과 감사와 소망이 넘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시종을 주님 앞에 맡기며 살아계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자, 우리 성경 말씀 보겠습니다. 성경 말씀 시편 57편입니다. 시편 57편 저와 여러분이 한 절씩 교독하겠습니다.
시편 57편. 하나님이여, 내게 은혜를 베푸소서. 내게 은혜를 베푸소서. 내 영이 주께로 피하되 주의 날개 그늘 아래에서 이 재앙들이 지나기까지 피하리이다. 내가 지존하신 하나님께 부르짖음이여 곧 나를 위하여 모든 것을 이루시는 하나님께로다. 그가 하늘에서 보내사 나를 삼키려는 자의 비방에서 나를 구원하실지라. 하나님이 그의 인자와 진리를 보내시리로다. 내 영혼이 사자들 가운데서 살며 내가 불사르는 자들 중에 누웠으니 곧 사람의 아들 중에라. 그들의 이는 창과 화살이요 그들의 혀는 날카로운 칼 같도다. 하나님이여, 주는 하늘 위에 높이 들리시며 주의 영광이 온 세계 위에 높아지기를 원하나이다. 그들이 내 걸음을 막으려고 그물을 준비하였으니 내 영혼이 억울하도다. 그들이 내 앞에 웅덩이를 팠으나 자기들이 그 중에 빠졌도다. 하나님이여, 내 마음이 확정되었고 내 마음이 확정되었사오니 내가 노래하고 내가 찬송하리이다. 내 영광아 깰지어다. 비파야 수금아 깰지어다. 내가 새벽을 깨우리로다. 주여, 내가 만민 중에서 주께 감사하오며 뭇 나라 중에서 주를 찬송하리이다. 무릇 주의 인자는 커서 하늘에 미치고 주의 진리는 궁창에 이르나이다. 같이 읽으시겠습니다. 하나님이여, 주는 하늘 위에 높이 들리시며 주의 영광이 온 세계 위에 높아지기를 원하나이다. 아멘. 자, 우리 시편 57편 오늘 보겠습니다. 다윗의 믹담시, 인도자를 따라 알다스헷에 맞춘 노래. 다윗이 사울을 피하여 굴에 있던 때에 이렇게 돼 있습니다. 알다스헷에 맞춘 노래다 그러는데 아마 그 시편 곡조의 하나인 것 같습니다. 이 시편은 지어진 지가 굉장히 오래됐기 때문에 이 용어가 정확히 무엇을 말하는지는 잘 모릅니다. 그래서 그 곡의 내용이나 이런 것들을 보면서 아마 이런 것이 아니었을까 이렇게 추정을 할 뿐이에요. 알다스헷이라는 말의 뜻은 멸하지 마소서 이런 뜻이 있습니다. 멸하지 마소서. 그러니까 지금 다윗이 그 이제 사울에게 쫓겨가지고 여기저기 도망다니죠. 그런데 지금 이 시의 상황은 다윗이 사울을 피하여 굴에 있을 때에, 그러니까 뭐 굴에 숨었으니까 잘못하면 사울에게 완전히 뭐 입구만 딱 막고 정확하게 위치를 잡아서 군사들을 안으로 보내면 다윗은 꼼짝없이 지금 죽을 수밖에 없는 그런 상황이죠. 그래서 죽을 수밖에 없는 상황에서 하나님께 이제 간구하는 겁니다. 저를 죽이지 마십시오. 죽지 않도록 해주십시오. 이런 마음을 담아서 쓴 시가 이 시편 57편인데요. 다윗은 지금 자기가 처한 상황을 이렇게 말합니다. 3절에 보면 나를 삼키려는 자가 있다. 3절에 나를 삼키려는 자가 누구죠? 사울과 그의 군대들입니다. 그렇죠? 왕이니까 뭐 군대를 마음대로 동원할 수 있는 거죠. 그래서 지금 많은 군인들을 동원해가지고 지금 사울을 다윗을 삼키려고 하고 있는 상황이죠. 그래서 4절 6절에 보면 다윗이 그 군인들에게 쫓기면서 느꼈던 심정이 어떤지를 아주 잘 알 수 있습니다. 4절에 보면 내 영혼이 사자들 가운데서 살며 이렇게 합니다. 여러분, 사자들이 득실거리는데 가운데서 산다고 생각해 보세요. 이건 뭐 어느 사자에게 언제 먹힐지 지금 모르는 상황이죠. 그리고 내가 불사르는 자들 중에 누웠다 이렇게 얘기합니다. 언제 타 죽을지 모르는 그런 상황입니다. 사자들 가운데 살고 불사르는 자들 중에 누웠다. 그러면서 그들에 대해서 묘사합니다. 그들의 이는 창과 화살이요. 사자가 이로 이빨로 물어뜯듯이 창과 화살을 가지고 지금 다윗을 공격하고 하려고 찾고 있는 거죠. 혀는 날카로운 칼 같다. 칼과 창과 화살을 가지고 뭐 근거리건 뭐 멀리 떨어져 있건 어쨌든 다윗을 사자가 그 이빨로 물어뜯는 것처럼 불로 사르는 것처럼 이렇게 찾고 있는 거죠. 그래서 6절에 보면 또 그들이 내 걸음을 막으려고 그물을 준비하고 웅덩이를 팠다 이렇게 얘기합니다. 아마 사실일 거예요. 그물을 던져서 너를 잡겠다 보면 꼼짝 못하게, 그렇죠? 그리고 웅덩이를 팠다 그런데 함정을 판 거겠죠. 그러니까 내가 우리 눈에 걸리든지 아니면 우리가 놓은 덫에 걸리든지 아니면 우리가 파놓은 함정에 빠지든지 어쨌든 너를 잡고 말겠다. 지금 사울이 그렇게 따라다니는 거죠. 뭐 다윗은 다니면서도 굉장히 조심스러웠을 겁니다. 내가 함정에 걸리진 않을까? 내가 구덩이에 빠지진 않을까? 내가 적들을 만나가지고 칼에 창에 맞아 죽지는 않을까?
또 멀리서 내가 조금이라도 방심하면 멀리서 마치 저격수 같이 그렇게 활을 잘 쏘는 사람이 나에게 화살을 날려보내지 않을까. 지금 뭐 언제 어디서 어떻게 죽을지 모르는 그런 상황이죠. 그 상황 속에서 1절에 보면 하나님 앞에 아주 간곡하게 지금 은혜를 구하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하나님이여 내게 은혜를 베푸소서, 내게 은혜를 베푸소서. 두 번이나 똑같이 지금 하는 겁니다. 하나님, 저를 불쌍히 여겨주십시오. 제게 은혜를 베풀어 주십시오. 은혜를 베풀어 주십시오. 이렇게 지금 하나님 앞에 간구하는 거죠. 내 영혼이 주께 피하되 주의 날개 그늘 아래에서 이 재앙들이 지나기까지 피하리이다. 하나님, 제가 피할 곳은 하나님밖에 없습니다. 이 정말 죽음의 재앙이 지나가기까지 내가 주님 앞에 피합니다. 그러니까 하나님, 내게 은혜를 베푸소서, 내게 은혜를 베푸소서, 이렇게 지금 간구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곤경의 상황에서 사망이 우리에게 다가오는 것 같은 그런 상황에서 우리가 피할 곳은 오직 주님인 줄 믿습니다. 주님의 품 안, 그곳이 제일 안전하고 따스한 곳입니다. 세상의 그 어떤 것도 주님의 품 안까지 들어와서 우리를 빼앗아갈 존재가 없습니다. 왜냐? 주님은 지존자가 되시고 주님의 품은 그렇기 때문에 지존자의 인자한 품이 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래서 2절에 보면 내가 지존하신 하나님께 부르짖는다라고 말합니다. 그러니까 지존하신 주님께 도움을 구하고 부르짖는 것, 그것이 곧 주님께 피하는 것이고 그 품에 안기는 것입니다. 그러면 2절에 말했듯이 하나님이 나를 위하여 모든 것을 이루어 주신다라고 하고 있는데, 바로 하나님께서 우리를 보호하시고 가장 선한 길로 인도하실 것입니다. 그래서 어떤 상황에서든지 보면 주님 앞에 피하면 3절에 보면 하나님이 하늘에서 그의 인자와 진리를 보내 나를 삼키려는 자에게서 나를, 아우, 코가 이렇게 간질거리네요. 3절 하늘에서 하나님이 그의 인자와 진리를 보내 나를 삼키려는 자에서 나를 구원하실 것이다 라고 말합니다. 하나님, 제가 주님 앞에 피합니다. 그러면 하나님께서 모든 것을 이루어 주시고 일하셔서, 그리고 하늘에서 인자와 진리를 보내셔서 나를 삼키는 자에게서 나를 구원하실 줄 믿습니다. 이렇게 주님 앞에 지금 고백하는 거죠.
우리가 알듯이 다윗은 그 위기에서 죽지 않았습니다. 그 말은 하나님께서 다윗을 그 위기에서 구해 주셨다라는 그런 말입니다. 여러분, 어떤 위기에서든지 어떤 상황에서든지 어떤 걱정과 두려움이 밀려오든지 우리는 주님께 도움을 구하고 부르짖어야 되는 줄 믿습니다. 이게 습관이 돼야 돼요. 그러니까 반사적으로 그렇게 돼야 됩니다. 아이, 뭐 요 정도 일은 내가 할 수 있는데 뭐 이건 간단해. 아, 이건 하나님의 도움까지 필요 없어. 이렇게 생각되는 것까지도 작은 일부터 큰 일까지 하나님 앞에 도움을 구하고 하나님의 도움에 의해서 우리는 살아가야 되는 존재입니다. 그래서 언제나 주님의 품 안에 안겨서 살아야 되는 거죠. 그러면 주님이 우리를 들으시고 보호해 주십니다. 하늘에서 개입해서 우리를 붙들어 주시고 믿음을 잃지 않게 하시고 또 사람들의 올무에서 벗어나게 하시고 우리를 위해서 일해 주시는 것입니다. 큰 일이나 작은 일이나 내가 잘 될 때나 그렇지 않을 때나 주님과 동행하면서 그 품에 안겨서 주님의 그 도움을 의지하며 사는 것, 이것이 믿는 사람들의 삶입니다. 자, 이제 다윗은 이 어려운 상황에서 주여 내게 은혜를 베푸소서, 내게 은혜를 베푸소서, 이렇게 내가 주님 앞에 피합니다. 아주 절박한 심정으로 정말 도망치듯이 주님 앞에 기도했는데요. 이 간구하면서 보면 이제 더 나아가서 그러한 간구의 와중에 주님을 높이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5절에 보면 하나님이여 주는 하늘 위에 높이 들리시며 주의 영광이 온 세계 위에 높아지기를 원하나이다. 지금 이제 간구를 넘어서 주님을 적극적으로 찬양하는 겁니다. 주님을 높이는 거죠. 아직 문제가 다 해결되지 않은 상황입니다. 죽음의 위기가 지나가지 않은 상황입니다. 그런데 하나님께 간구할 뿐만 아니라 더 한 걸음 나아가서 주님을 높이는 거죠. 여러분, 주님을 높이는 것은 놀라운 효능이 있습니다. 우리가 주님을 어떤 상황에서든지 높이고 해야 되는데요. 그 자체로 인해서 우리의 믿음의 고백이 됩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 기뻐하시는 일이죠. 야, 얘는 이 상황에서도 지금 나의 권능과 모든 것을 인정하고 나를 경배하는구나. 내가 높아지기를 바라는구나. 그렇게 해서 하나님께 영광이 될 뿐만 아니라 우리 스스로에게는 하나님이 누구인가를 다시 한번 상기시켜주는 역할을 합니다. 그러니까 찬양의 능력이 그거인 것 같아요. 그 자체로 하나님을 높이고 하나님을 영화롭게 합니다. 또 다른 편으로는 그 영화로우신 주님에 대해서 우리가 다시 한번 생각하게 된다라는 거죠.
지금 뭐 죽음의 위기 앞에서 하나님은 보이지도 않고 그러는데 하나님께서 나를 도와주실까? 뭐 이런 아마 하나님에 대한 믿음이 희미해질 수 있는 그런 상황입니다. 두려움과 두려운 상황 속에서 그것에 너무 눌리다 보면은 하나님의 능력과 영광에 대해서 잊어버릴 때가 있습니다. 그래서 점점 더 두려움 속으로 빠져 들어가는 거죠. 그러나 주님은 두려움보다 크신 분이십니다. 우리를 넘어뜨리려는 사탄보다 크신 분이시고요. 온 우주의 왕이십니다. 그렇기 때문에 어려움을 만났을 때 주님을 높이고 찬양하면 우리가 하나님이 누구인가를 다시 깨닫게 만들어서 우리에게도 힘이 된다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주님이 누구인가에 대해서 바로 알게 되고, 그러면서 내가 집중할 대상이 누구인가를 더 정확하게 우리가 기억할 수 있습니다. 우리가 집중할 대상은 문제가 아닙니다. 우리를 좌지우지하고 있는 그런 할 수 있는 것 같아 보이는 사람도 아닙니다. 우리의 운명을 주관하시는 분은 하나님이시구나 다시 한번 깨닫고 더 하나님께 집중하도록 한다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반드시 기억해야 됩니다. 문제를 위해서 기도하고 또 우리의 필요를 위해서 기도할 때 그 필요를 아뢰고 하나님께 맡기고, 그죠? 간구하고, 이거 중요합니다. 그런데 거기에서만 멈추면 되지 않는다. 한 걸음 더 나아가서 하나님께서 그러한 능력이 있음을 찬송하고, 그렇죠? 그래서 우리를 돌봐주고 응답해 주실 것을 미리 믿고 감사하고, 이런 것이 필요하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지금 57편의 이 다윗의 기도는 바로 그런 모범을 보여주는 겁니다. 두려움만 내가 벗어났으면 좋겠습니다. 그 폭을 그 정도로만 갖고 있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은 나에게 두려움에서 벗어나게 해주시고 죽음의 위기에서 벗어나게 해주시고 그러시는 줄 믿습니다. 그래가면서 하나님께 좀 더 본질적인 부분을 가지고 하나님을 찬송하는 거죠. 그래서 기도는 반드시 찬송과 감사, 확신의 고백, 여기까지 이루어져야 된다라는 것입니다. 물론 너무 힘들고 너무 지금 어려움에 사로잡혀 있고 그러면 그게 처음부터는 되지 않습니다. 그러나 하나님 앞에 기도하다 보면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확신을 주시고 우리가 믿는 그 하나님이 어떤 존재인가에 대해서 깨달음을 얻고, 그래서 우리의 기도가 한 걸음 더 나아가게 된다는 거죠. 이게 기도의 능력인 것 같아요. 처음에 문제로 시작했는데 나중에 문제는 간데 없고 하나님 그분에 집중하게 되어서 하나님의 높으심과 영광과 능력을 찬송하는 단계까지 간다. 그러면 더 이상 두려움과 걱정과 그런 것은 하나님과 우리 사이에 끼어들 게 없는 거죠.
바로 지금 7절, 8절, 9절 쭉 보면 다윗이 지금 그런 과정을 겪고 있습니다. 그래서 7절에 뭐라고 그래요? 하나님이여, 내 마음이 확정되었고 내 마음이 확정되었사오니 내가 노래하고 내가 찬송하리이다. 이 기가 막힌 고백이죠. 지금 사울의 군사들이 자기 뒤를 바짝 쫓아다니는, 이제 굴을 하나씩 하나씩 확인해가는 그런 상황에서 이제 나 그런 거 신경 안 쓴다. 그죠? 내 마음이 오직 주님께만 향하겠습니다. 내 마음이 확정됐습니다. 이렇게 지금 놀라운 고백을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내가 노래하고 찬송하리이다. 내 마음이 하나님만 바라보기로 확정되었다. 그러니 내가 하나님을 노래하고 찬송하겠다. 어려울수록 적들이 나를 에워쌀수록 나는 더 하나님을 묵상하고 찬송하겠다. 이런 거죠. 여러분, 저와 여러분도 우리 기도하는 과정 속에 이러한 단계까지 나아갈 수 있기를 바랍니다. 문제에서 벗어나는 일은 다시 한번 말씀하지만 문제를 묵상하고, 그렇죠? 그 문제에 얽매여 있고 그런 것이 아닙니다. 기도하는 과정 속에서 문제보다 훨씬 크신 하나님을 바라보는 거죠. 그래서 하나님의 도우심을 믿고 찬송하는 겁니다. 그래서 8절에 보면 더 적극적으로 이제 그렇게 나아가는 것을 볼 수 있어요. 내 영광아 깰지어다, 비파야 수금아 깰지어다, 내가 새벽을 깨우리로다. 내가 모든 것을 다해서 찬송하겠다. 내 목소리와 내 마음과 악기와 모든 것을 다해서 찬송하겠다. 그래가면서 내가 새벽을 깨우겠다 이렇게 말합니다. 새벽을 깨우겠다라는 말이 어떻게 보면 그냥 밤새도록 주님만을 바라고 찬송해서 아마 새벽이 오기까지 내가 지금 주님을 찬송한다, 이런 의미로도 볼 수 있을 것입니다. 아니면 새벽부터 일어나서 주님을 찬송하고 기도하고 그분의 능력을 덧입겠다, 이런 표현으로도 볼 수 있습니다. 어쨌든지 보면 내가 그냥 새벽까지 아니면 새벽부터 주님을 찬송하고 그렇게 기도하고 주님 앞에 나아가겠다라는 거죠. 우리가 새벽을 깨우는 사람들이에요. 졸린 눈 비벼 깨고 이렇게 아침부터 나와서 새벽부터 나와서 주님 앞에 기도할 때에 그 자체로 하나님께서 영광을 받으시고 우리가 세상에 다른 생각이 들어오기 전에, 그렇죠? 하나님의 생각으로 꽉 차고 우리가 새벽을 깨우는 사람인 줄 믿습니다. 그러니까 이제 점점 더 하나님을 향하여 집중하고 하나님께 나아가고, 그러니까 9절에 뭐라고 그래요? 이제 뭐 걱정이고 뭐고 다 사라졌어요. 하나님의 높으심만 남아 있습니다. 9절 보세요. 주여, 내가 만민 중에 주께 감사하오며 뭇 나라 중에서 주를 찬송하리이다.
더 이상 두려움과 공포, 탄식이 아니라 감사가 나오기 시작하는 거죠. 작정하고 하나님 앞에 집중하고 찬송하니까 그렇게 된 것입니다. 우리도 이러한 단계까지 나아갈 수 있기를 바랍니다. 문제 속에서 두려움 속에서 하나님을 찬송하고 그분을 바라며 감사가 넘쳐나는 거죠. 그 높으신 하나님께 사로잡히고 보니까 이제 뭐 두려움이고 걱정이고 그거는 1차적인 문제가 아니다. 그래가면서 10절 뭐라고 그래요? 무릇 주의 인자는 커서 하늘에 미치고 주의 진리는 궁창에 이르나이다. 하나님이여, 주는 하늘 위에 높이 들리시며 주의 영광이 온 세계에 높아지기를 원하나이다. 신앙에 다른 것이 끼어들 틈이 없이 그렇게 지금 된 겁니다. 시편 57편은 우리가 어제 보았던 시편 56편과 짝이 되는 시다 이렇게 말합니다. 둘 다 다윗은 지금 목숨이 위태로운 상황에서 이 시를 썼습니다. 그러나 그 생명이 경각에 달려있는 상황 속에서도 포기하지 않고 주님께 도움을 구하면서 의지하고 그래서 두려움에서 벗어나서 확신의 선포를 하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이것이 믿음과 기도의 힘입니다. 우리는 만유의 주재이시고 천지의 주인이신 하나님의 백성이기 때문에 무슨 일을 만나도 주님께 향하고 그래서 주님이 도와주시면 뚫고 나갈 수 있는 줄 믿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어떤 어려움과 고난이 와도 주님을 의지해서 승리하실 수 있기를 바라겠습니다. 어제 우리가 보았던 가장 인상 깊은 구절이 뭐였죠? 혈육 있는 사람이 내게 어찌하랴. 그렇죠? 사람은 사람일 뿐이다. 우리를 보호하시며 끝까지 인도해 주시는 분은 주님밖에 없습니다. 오늘도 주님을 의지해서 걱정과 두려움을 주님 앞에 맡겨드리고 그것으로부터 벗어나서 온전히 주님을 찬송하고 감사하고, 그래서 우리 찬송가 가사에도 있듯이 세상과 나는 간 것 없고 구속한 주만 보이도다. 이것이 믿음의 아주 순수한 단계입니다. 그렇죠? 기도하는 중에 오늘도 그러한 은혜를 맛보고 세상을 이기고 문제를 이기고 승리할 수 있는 오늘 하루의 삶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우리 같이 찬송하겠습니다. 354장 같이 찬송하겠습니다. 찬송가 354장 우리 같이 찬송하시겠습니다. 주를 앙모하는 자 올라가 올라가 독수리 같이 모든 싸움 이기고 근심 걱정 벗은 후 올라가 올라가 독수리 같이 주 앙모하는 자, 주 앙모하는 자, 앙모하는 자 늘 강건하리라. 주를 앙모하는 자 걸어가 걸어가 고단치 않네. 길을 잃은 양떼를 두루 찾아다니며 걸어가 걸어가 고단치 않네. 주 앙모하는 자, 주 앙모하는 자, 주 앙모하는 자 늘 강건하리라. 주를 앙모하는 자 달려가 달려가 피곤치 않네. 천성문을 향하여 면류관을 얻도록 달려가 달려가 피곤치 않네. 주 앙모하는 자, 주 앙모하는 자, 주 앙모하는 자, 주 강건하리라. 주를 앙모하는 자 올라가 올라가 독수리같이 은혜 안에 뛰놀며 주의 영광 보리라. 올라가 올라가 독수리같이 주 앙모하는 자, 주 앙모하는 자, 주 앙모하는 자 늘 강건하리라.